근데 너무 낮은 거 같지 않냐?
얘를 안 높인 것 같아.
아, 그래? 아,
얘, 이거.
아, 오케이, 오케이.
주한이 형 어디까지 와?
이거 어떻게 해?
일단 지금 이렇게 하자.
주한이 수비치 몰라? 더 빠져 옆으로. 옆으로 더 빠져.
아, 어떡해.
오. 야, 종성이!
어, 막았다.
어휴. 누가, 누가 줬어? 진우 형?
진우 형.
이거 어떻게 해?
십, 구, 팔, 칠.
지금 하이네.
수비 good, 수비 good!
사야 돼, 사야 돼!
수비 good!
아이, 굿디.
왼쪽 왼쪽 직선 수비가 지원이 형.
공지 공지 공지. High 줘봐 high.
아니 아니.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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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수비.
재현 재현. Nice.
자, 삼 대 이야. 아이고, 늦었다.
아, 까비.
오이 굴리. 아
아, 조금 조금 집중.
잡아야지. Nice. 막았다 막았다.
Good D good D다 good D다.
어이.
아유, 진우 형님.
가자 가자 가자.
민준아, 민재 찌그러지면 맞춰서 올라와줘. 반격 맞춰서 반격. 줄 데가 없어, 안 그러면.
아, 까비.
아이. 에이.
밀어라, 밀어, 밀어. One shot 있어. 근데 이거 and야, and.
Good shot. 야.
경종이 형, and에서 슛 쏘면 박스 바로 내려가.
왜 안 돌아가냐?
막았다. 어, 저거 뭐지?
그러게. 와, 슛이 다 너무 좋으시다.
올라와.
사이로 겹치잖아, 얘들아.
아, nice nice.
아. 아이 good이다.
아이, 잘 뺐다.
삼 대 이? 이나?
에이?
나이스.
아이고. 막았다, 막았어, 막았어. 아이, 뭐야, 뭐야, 뭐야.
어우, 어우, 씨, 다 너무 좋네. 아, 늦었어. 미끄러워가지고.
왜 그러지? 어. 개잘한다.
일 분 남았습니다.
일 분이요. 지원아, 뒤에 너 거래. 그래, 그래. 좋다.
아, 우리 좀 매치 아니야?
좀 했지, 좀 했지.
따라가야 되는데. 못 따라가네.
동지 수비 잘한다.
에? 삼십 초 남았습니다.
자유투 시간 빼자.
음, 그러려고. 한,
삼십 초?
음, 이제 삼십 초?
오케이. 어. 삼십 초 남았습니다.
음.
이십 초. 십 초.
아직, 아직. 이제 십 초.
십, 구,
십, 구, 팔, 칠, 육, 오, 사, 삼, 이.
칠,